네, 안녕하세요. 하늘맞이무속대학 정법사 정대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산택용화 강화도와 천문계야 지호통화라고 할 때요. 천문계야 지호통화 할 때는 지호라는 것은 예, 북방에 북방의 역이다 그랬죠. 북방이 역인데 지호는 북방의 여자 귀신인데 물속에 물속에 잠긴 모습을 하고 있다. 물속에 잠겨 있는데 상체가 드러나 있는 것이 굉장히 흉한 모습을 하고 드러났다 그랬죠. 지호가. 그래서 이, 이 북방 수로 연결이 된다 했죠. 수. 그래서 이제 강화로, 강화로 넘어간다 했죠. 강화. 그래서 이 산택용화 강화도화라는 말은 산택이랄 때 이 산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매산, 산이고 택은 이게 연못을 말이에요. 연못. 못택이 못, 연못. 그러니까 산과 연못은 어, 나를 용이라는 것은 이것은 어, 뒤쫓아다닌다는 말도 있고 공경하다는 말도 있고 이 솟아오른다, 용출한다 그렇지. 용출, 용출한다. 네, 솟아오른다는 말, 솟아오른다. 우리가 솟을용공 생각, 솟아오르는 거. 그래서 산택은 나를 솟아오르도록 떠받들어주면서 공경한다. 이 나라는 건 누가 그랬죠? 태상이라 그러지. 태상. 태상께서 말씀하시기를 산택은 나를 떠받들어서 공경하면서 올려준다. 그 다음에 강화도화. 근데 강이라는 거는 에, 강이라는 거 역시 흘러가는 강, 물이죠. 물로 연결된다 했잖아요. 그때 하라는 거는 강과 하의 차이점은 이 택이라는 거는 고여있는 물이고 강은 넓은데 유속이 좀 빠른 걸 얘기하고요. 하는 어, 약간 어, 늪지대 같이 생긴 거. 근데 호수는 아닌데, 호수는 이렇게 단독으로 갇혀 있는 건데 이 하라는 거는 물이 흘러는 가는데 늪지대 같이 돼 있는 거. 이게 좀 저 뭐라 습지 같이 연결돼 있는 요런 데를 하라고 그래. 하. 그래서 이 고구려 시대 때 요동반도에 있는 요하라 그래. 요하, 요하. 거기는 약간 습지대, 늪지대 같은 데거든요. 그래서 이 같은 물이라도 택과 강과 하가 좀 다른데, 그래서 산과 호수는 산과 호수는 나를 떠받들어서 공경해주고, 강과 강과 습지대 물은 나를 건네준다. 이 건네준다. 어디를 건네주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태상께서 건네준다고 했는데, 이 태상께서 나를 떠받들어주고 건네주는 산과 호수와 강과 습지대는 어떻게 표현이 됐냐면, 산택용화라고 할 때 이 산택신명이라는 말은 산택신의, 산택신명이라고 할 때 산택신의 이름이라는 뜻이에요. 산택신의 이름은 속어, 속, 여기에 속한다. 산택신의 이름은 서방의 환인에 속한다. 서방 어 환인이라고 했는데, 이 환인이라는 거는 지난 시간에 계속 반복되는 거죠. 사람이 변한 것이다. 그래서 사람이 변한 귀신이 서방에 의해서 있을 때 서방에 있는 사람이 변한 귀신을 산택신이라고 한다. 참 알 수가 없는 말이에요, 이게. 어, 산은 서쪽에 있는지 연못은 서쪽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서방에 있는 사람 죽은 귀신이 변해서 산택신, 산과 연못의 신이 된다. 아무튼 도교라는 종교에서 말하는 이 신들의 이해도가 이렇게 정말 상상을 불허할 만큼 어마어마하게 유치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호적, 부를 때, 이 산택신을 부를 때에는 호적, 부른다는 거예요. 부를 때는 자래종견이라고 부른다. 이 자래종견이라는 말은 스스로 와서 보는 것을 따른다. 스스로 와서 어, 따라다니면서 본다든 어쨌든 자래종견이래. 이게 이, 이 산택이 태상에게 와서 태상을 떠받들어서 올려주는데, 이 산택이라는 신을 부를 때는 자래종견이라고 부른대. 산택신이라고 부르는 건 아니고. 그 다음에는 또 산신이면 산신이요, 택신이면 택신이지, 산과 택신을 합해서 산택신이 또 따로 있다고 그러니까 환장하는 거죠, 이게. 산택신의 이름이 서방환인이다. 이름은 서방환인이고, 산택신의 이름은 서방환이시고, 산택신을 부를 때는 자래종견이라고 그런다. 근데 여러분들 대한민국 지금 이 한반도 고려 조선도부터 지금까지 있던 무당 여러분들이 산택신의 이름이 자래종견이고 서방환이라는 얘기 어떤 시래비 아들놈이 아냐고. 대한민국에 대한민국에 지들이 도사라고 자청하고 여러분들한테 천신을 받으라, 산신을 받으라, 산왕대신이 어? 위대하고 산신기도가 최고고 태을보신경은 넘버원이라고 하는 그런 시래비 아들놈의 새끼들이 이 산택신의 이름이 뭔지를 지금까지 알고 있는 인간이 단 하나라도 있었냐고요. 여러분들 무당 노릇에는 이런 거 하나도 몰라도 되잖아. 그리고 산신이면 산신이면 택신이 택신이지. 또 강신이면 강신이고 하신이면 하신이지. 산택하고 강화. 강화도 그래. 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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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습지대하고는 나를 건네준다고 해보자고요. 그에 마찬가지 강화는 강과 습지대는 수성의 정기래. 수성의 정기.
거꾸로죠, 거꾸로. 수성의 정기가 모여서 강화가 돼야지. 강화가 수성의 정기면은 이 수성이라는 거는 예, 이게 물로 이어진다 했잖아요. 물로. 소금지와 목도 천해명 할 때 우리가 태양이 있고 지구, 화성, 수성, 금성 할 때 이 수성인지 이걸 말하는 건지 아니면 하늘에 있는 무슨 모든 별 중에서 수의 기운을 갖고 있는 별이 있는지 이것조차 불분명하지만 아무튼 수성의 정기가 바로 강화. 아니 물론 당연히 물인데 수성이겠지 뭐. 물인데 물인데 화성의 정기라 그래서 화성의 불인데 물, 예, 수성의 정기래요, 강화는. 그래서 일명 다른 말로 거령영인이란다. 거령영인. 이 거령영인이라는 말은 커다란 영이 사람에게 명을 내린대. 수성의 정기인데 이 수성의 정기가 큰 영이 너무 커서 사람에게 명령을 내리는 존재래요, 강화라는 것은. 나는 내가 바닷가 뭐 물가 뭐 많이 가보고 무당이 돼서 기도도 가지고 했는데 강이 나한테 뭐 명령 안 내리던데, 물이 뭐 나한테 명령 안 내리던데, 뭐 물이 뭐 태을을 대상은 어디까지 건네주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디를 건네준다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산이 또 어디를 뭐, 뭐 떠받들여주는 거지만, 그 다음에 이 대목은 또 이 강신과 물신, 강신, 물신, 바다신은 또 없어요. 해신은 없어, 바다신은. 이 강이 흘러가서 바다를 되고 연못이 흘러가서 바다니까 해신은 없는데, 이 강화신은 어, 좋아하는데 뭘 좋아해? 호입 묘문중, 호입 묘문중. 묘문이랑 묘한문이랑은 묘한문. 묘한문이 뭘 말하는지 모르겠어. 이게, 어, 묘, 이게 보통 신묘장구에 대해서도 묘할 때 요 묘, 그 다음에 신묘라는 말이 빠지겠죠. 신묘. 신기하고 묘한 문이겠죠. 그렇지 않고 그냥 묘한 문이라면은 어떤 문인지 모르겠어. 나는 이 묘한 문은 뭐 서커스 어, 극장에 들어가는 문이 묘한 문인지, 아니면 마술사 도술사 하는 데가 묘한 문인지, 아니면은 뭐 도우미들 팔렁거리는 노래방이 묘한 문인지 난 모르겠는데, 난 그런 데를 평생 안 가봐서 이 묘문, 묘문에 들어가는 것을, 가운데 들어가는 묘문 중에 들어가는 것을 좋아한대. 이 강화는, 강화는 강화라는 양반은 일명 사람에게 명령을 내리는 큰 영인데, 강화가 강물과 이 습지가, 습지, 광과 습지는 큰 영인데 사람에게 명령을 내리는 존재고, 일명 거령영인이고, 이 거령영인인 강화는 묘한 문 안에 들어가는 걸 좋아한대요.
예, 아무튼 에, 강하신을 잘 받으면은 묘한 문이, 이 묘한 문이라는 거는 어, 신묘장구 대단한 때 신기하고 묘한 문인지 그냥 묘한 문인지 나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에, 이 강의가 음, 점점 어, 계속되고 무르익을수록 어, 여러분들이 이 도교라는 신의 실체를 이해할 것이고, 도교라는 신에서 설정해 놓은 신이라는 존재에 에, 구분짓는 것이 얼마나 허황된적으로 구분졌냐. 지금 여러분들이 산신과 아, 강신을, 바다신을, 용신을 구분해 놨고, 여러분들은 용신 따로 있고 산신 따로 있지 않는데, 이 태을경에서 산택신, 산택이라고 할 때 이 산택은 산택신의 이름이 따로 있다는 건 산과 연못은 하나의 신으로 본다는 거예요. 이게 이 태을경에서만도 산택신은 한 신으로 본다. 한 신, 두 신이 아니다. 산신과 용신이 결코 따로 있는 게 아니다. 다만 산신과 산신과 강신하고는 다르다. 여기서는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산신의 이름 따로, 강신의 이름 따로, 택신의 이름이 산신과 같은 거고 하신은 강신과 같은 거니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알고 있는 산신과 용신하고는 다르다니까, 이 도교는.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런 실상을 어, 제대로 좀 이해를 하시고, 이 태을경이 그렇게 위대한 경이 아니다, 이렇게 허접쓰레기 같은 말을 나열해 놓은 어, 그것에 불과하다. 유치한 경문에 불과하다. 태을보신경에서 결코 여러분들에게 밥을 먹여주지 않는다. 태을보신경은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우리가 의식이라는 걸 집전할 때 갖다 쓸 게 없었기 때문에 도교의 경문을 일부 차용해다 쓴 것뿐이다. 우리 무속인의 정서와 우리 무속인이 믿고 있는 신령님의 세계와 근본적으로 맞지 않는다. 다만 우리 선배들이 지금까지 최소 천년, 이천년 이상을 이 경을 읽었기 때문에 저는 그 선배들이 읽었던 그 기운에 의지해서 이 경을 읽는 것이 도교나 도교에서 믿는 태을경이나 태을보신경이라고 생각하는 어떤 선배 법사들의 쓰레기 같은 생각이나 태상이나 태을에 의지하고 경을 읽는 것은 아니다. 나는 내 할아버지 내 할머니를 믿고 경을 읽는 것이고, 나는 내 할아버지 내 할머니가 그 이전에 선배들이 했던 그 기운을 믿고 경을 읽는 것이다. 여러분들이 다만 이 경을 한마디 읽을 때 이런 의미가 있은 경이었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 경을 읽는 의미가 좀 더 새로워지지 않을까.
제가 아무튼 태을경 강의를 에, 마저 더 이어갈 거고요. 어, 아무튼 지루하더라도 보시고 나서 옥추보경과 천지파량 신중원까지 아마 일 년이 더 걸릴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꾸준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 무속대 정보서 정대합니다.